아, 앞머리 진짜. 응. 똑같은 것 같네. 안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빵떡입니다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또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 것 같은데 다들 잘 지내셨는지요? 오늘은 팔월 삼일 화요일입니다. 보시다시피 저는 편의점에 있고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음, 커버 올린 지 얼마나 됐지? 한 달? 두 달 됐나? 팔월이, 팔월이 넘어갔어요, 여러분. 한 달이 넘었네, 영상 올린 지. 아, 다들 제 커버 영상 잘 보, 보셨나요? <laughs> 부족한 저의 춤 실력이었지만 좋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네요. 재밌게 보셨는지도 모르겠고 연습을 너무 빡세게 해서 찍기 전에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본 <laughs> 결과물에서 너무 힘 빠진 게 티가 나가지고 조금 저한테는 아쉬운 영상이긴 한데 그렇습니다. 새로 직캠 버전 같이 편집한 건 제 인스타에 있어요, 여러분. 한 번씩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뭐 브이로그 이런 게 아니라 근황을 전해볼까 하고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. 지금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. 어, 삼 주째, 이번 주까지 하면 삼 주째인데 삼 주째 야간을 하고 있습니다. 야간 알바를 하고 있어요. 편의점. 원래는 방학 때는 한 사 일 정도 야간을 하고 학교 다니는 주중에는 이틀을 야간을 했었는데 지금 방학 시즌이고 친오빠가 훈련소를 갔어요. <laughs> 맨날 맨날 칠 일 칠 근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친구들도 딱히 안 만나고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자고 다시 출근, 그냥 잠 출근 잠 출근 잠 이것만 하고 있어서 영상을 찍을 틈이 없었는데 이번 주만 하면 끝이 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이게 어디에 학교 다니면서가 아닌 게 친오빠가 잘 피해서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저 방학 때 가준 게 아주 조금 고마울 뿐이고 점점 내려가는 것 같지? 모르겠네. 앞머리가 진짜 왜 그런지 잘 모르겠다. 앞머리 자를 거예요, 여러분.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. 곧 다시 이렇게 내릴 겁니다. 근황을 전해보고자 한번 켰는데 전할 근황이 없네. <laughs> 알바했고요. 뭐 코로나라든지 냉방병이라든지 어디 아픈데 하나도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조금 연락 늦게 받고 방학인데 뭐 술도 안 먹어준다고 좀 서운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얘들아 이해 좀 해주렴. 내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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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<laughs> 나도 내 소중한 방학을 이렇게 삼 주씩이나 버릴 줄 몰랐단다, 얘들아. 아, 그리고 손이 탔어요. 까만 장갑 신었어요.
손이 탔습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아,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. 이제 이 킬로그램 빠진 상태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직 한 달 정도, 한 달 조금 안 됐고, 그래서 식단하면서, 식단이란 식단, 식단도 아니지만 조금 열심히 하는, 하고 있습니다. 커피도 이게 컵만 코젤이지 아메리카노 먹고 하고 있어요. 전할 말이 없네. 정말 방학 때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 마음뿐이에요. 그치만 컨텐츠가 하나 올라갈 거라는 거, 이번 달 내로. 왜냐면 이 일이 끝나면 꼭 올리고 싶은 컨텐츠가 하나 있었어요. 약간 브이로그 형식, 형식이긴 하겠지만 예약해놓은 게 있답니다, 친구랑. <laughs> 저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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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지내고 있어요, 여러분. 제 인스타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. 몇 주 전 사진 몇 주 후에 올리고 <laughs> 보정해놓고 밀어놓은 사진 지금 올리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 너무 또 거짓말쟁이가 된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뿐이에요. 춤 연습도 간간히 하고 있답니다. 편의점 창고에서 말이죠, 새벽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춤이 괜찮으셨다면 이 영상 댓글에 원하는 커버 영상 추천해주시면 이 허접한 춤 실력으로 한 번 더 찍어볼까 생각하는 중이에요. <laughs> 이 커버 댄스라는 콘텐츠 자체가 이렇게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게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하답니다. 하여튼 저는 잘 지내고 있다는 거. 여러분도, 여러분들도 <laughs> 코로나 조심하시고, 코로나 조심하고 냉방병 조심하고 감기 조심하고, 오늘도 쌩얼로 촬영하는 점 너무너무너무 죄송해요. 눈썹만 그렸어요. 마스크 내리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얼굴이 얼굴이 아닌지라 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<laughs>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팔월도 화이팅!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자. 화이팅! <laughs> 안녕.